잠깐만요. 이 영상 끄지 마세요. 지금부터 칠 분 동안 여러분은 세 번 소름 돋을 겁니다. 저는 삼 개월 동안 육십 대 이상 어르신 백 분을 직접 만났어요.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. 노후 준비 잘한 사람과 못한 사람의 차이는 돈이 아니었어요. 그럼 뭐였을까요? 댓글로 한번 맞춰보세요. 첫 번째 소름은 일 분 삼십 초 후, 두 번째 소름은 삼 분 후, 그리고 마지막 대반전은 사 분 삼십 초 후에 터집니다. 지금부터 실제 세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첫 번째 주인공은 오십팔 세 A씨입니다. 이분이 회사에서 어떤 별명으로 불렸는지 아세요? 짠돌이 김대리. 매일 지하철 대신 버스 타고 회사 식당 대신 도시락 싸가고 회식도 빠지고 동료들이 뭐라고 했냐면, 야, 너 그렇게 살면 재미없잖아. 돈 벌어서 뭐 하려고? 그런데 어씨가 한 대답이 정말 소름 돋았어요. 내가 나중에 병원비 때문에 자식들 눈치 보느니 지금 참고 말지. 나는 내 노후는 내가 책임질 거야. 여러분, 지금 어떤 생각 드세요? 댓글에 현명함 또는 너무 아껴 중 하나만 써주세요. 자, 그럼 A씨의 현재 모습 공개합니다. 은퇴 후 매달 받는 돈이 이백이십만 원이에요. 개인연금 백육십만 원, 국민연금 육십만 원. 지금 아내와 함께 경로당 프로그램도 다니고 손주들 과자값도 챙겨주고 가끔 여행도 가세요. 이게 첫 번째 소름 포인트예요. 작은 절약이 이런 결과를 만들었거든요. 그런데 잠깐, 두 번째 이야기는 완전히 다릅니다. 두 번째 주인공은 육십오 세 비부부인데요. 이분들은 정말 파란만장해요. 삼십 년 동안 작은 식당을 운영했어요. 그런데 아이엠에프 때 빚더미에 앉았고 겨우 일어섰는데 코로나로 완전 폐업. 여러분 같으면 어떠셨을까요? 저라면 완전 절망했을 거예요. 그런데 이 비부부는 달랐어요. 뭐가 달랐냐면 돈은 한 푼도 없어요. 연금도 보험도 적금도 없어요. 하지만 삼십 년 동안 식당하면서 한 가지를 쌓았거든요. 뭐냐면 사람이에요. 거래처 사장들, 동네 주민들, 단골 손님들이 모두 비부부를 믿고 있었어요. 왜냐하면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음식에 손 안 대고 외상값도 제때 받지 않았고 어려운 이웃밥도 공짜로 줬거든요. 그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?
폐업 후 일주일 만에 재취업됐어요. 동네 주민이 추천해줬거든요. 지금 남편은 도서관에서 사서 보조일, 아내는 아이들 독서 지도하면서 매달 육십만 원 정도 벌어요. 이게 두 번째 소름 포인트예요. 돈보다 사람이 더 큰 자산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런데 세 번째 이야기가 진짜 충격적이에요. 세 번째 주인공 칠십 세 C씨. 이분은 평생 정말 성실하게 사셨어요. 새벽 오 시에 일어나서 밤 열 시까지 일하고 술, 담배 안 하고 자식들 뒷바라지만 했어요. 그런데 C씨에게는 한 가지 믿음이 있었어요. 뭐냐면 나는 성실하게만 살면 자식들이 나중에 잘 도와줄 거야. 여러분, 어떻게 생각하세요? 성실하면 자식들이 도와줄까요? C씨의 현재 상황 말씀드릴게요. 보험 가입 안 했어요. 연금도 십 년 못 채워서 받는 게 없어요. 집도 없이 월세살이고요. 지금은 어떻게 살고 계신지 아세요? 자녀한테 매달 용돈 받아서 살아요. 그런데 그 자녀는 맞벌이에 대출 갚느라 허덕이고 있어요. C씨가 저한테 한 말이 정말 가슴 아팠어요. 내가 더 일찍 알았더라면 적어도 국민연금이라도 꽉 채워서 넣어뒀을 텐데 지금은 자식들한테 짐만 되는 것 같아. 이게 세 번째 소름 포인트예요. 성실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죠. 방향이 있는 성실이 필요해요. 자, 그럼 이제 진짜 핵심을 말씀드릴게요. 제가 직접 조사한 결과를 말씀드릴게요. 현재 한국 육십오 세 이상이 병원비로 일 년에 평균 얼마나 쓰는지 아세요? 오백만 원이에요. 그런데 평균 국민연금이 얼마인지 아세요? 육십이만 원이에요. 한 달에요. 계산해 보시면 연금만으로는 절대 안 돼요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어씨와 비부부처럼 되려면 뭘 해야 할까요? 딱 다섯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 번째, 국민연금 최소 십 년은 채우세요. 가능하면 더 길게요. 두 번째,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 소액이라도 꾸준히 넣으세요. 월 십만 원부터라도요. 세 번째, 건강보험료 성실하게 내세요. 나중에 본인 부담 상한제로 의료비 절약돼요. 네 번째, 주거 전략 세우세요. 집 있으면 downsizing 고려하고 없으면 공공임대나 행복주택 알아보세요. 다섯 번째, 자녀 지원할 때 원칙과 한도 반드시 정하세요. 무작정 다 해주면 안 돼요. 여러분, 마지막으로 이것만 기억하세요. 노후 준비는 거창한 투자가 아니에요.
어씨처럼 작은 절약의 습관, B부부처럼 진심 어린 인간관계, 그리고 C씨와는 다른 방향 있는 성실함. 이게 전부예요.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본 여러분은 이미 준비를 시작한 거예요. 오늘부터 딱 하나만 바꿔보세요. 댓글에 나는 오늘부터 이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써보세요. 이십 대는 국민연금 확인, 삼십에서 사십 대는 개인연금 시작, 오십 대 이상은 건강보험과 주거전략부터요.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도 꾹. 다음 영상에서는 노후 건강관리 완전 정복편 준비했어요. 여러분의 성실함이 언젠가 큰 감사로 돌아올 그날까지 황금오후티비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
당신의 황금오후가 더 행복해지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늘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